안녕하세요, 스승님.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 이제 비승님이 그 집안에 아시는 분인데 여자분이신데요. 이분이 우리한테 비승님이 이제 퀴즈를 낼 거예요. 뭐라고? 이분이 재물적으로, 재정적으로 어때 보이실까? 라는 거를. 그래서 우리가 살펴본 거죠?
네.
아, 근데 저는 이제 확연하게 아름다운 걸 발견했거든요. 확연하게. 그래서 비승님한테 이 사람은 재정적으로 굉장히 부유층이실 거다. 그랬더니 맞아요 한 거예요. 자, 한번 보자고요. 자, 병화의 진토 병진년,
병화의 진토 병진년,
을목의 미토 을미월,
을목의 미토 을미월,
경금의 임목 경인일,
경금의 임목 경인일,
임수의 오화 임오시예요.
임수의 오화 임오시입니다.
여자분인데 자, 그렇게 해서 이제 결과가 이 사람은 굉장히 부유층이다라는 게 있었어요.
네. 네. 네.
그러면 여러분들이 혹시 요 사주에서 부유층이라는 힌트를 어디서 보이는지 한번 있으시면 말씀해 보세요.
네. 네. 저는 지금 일간이 경금 일간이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이쪽 연주와 월주에서는 다소 좀 열기가 느껴지는 그런 형국으로 보여지는데 시간에 임수라고 하는 식신이 1위로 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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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뭐 그 쇠의 질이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네.
지금 호연님 말씀은 일간이 이 사람이 경금이라는 큰 쇠로 태어났어.
네.
여자분인데도 불구하고 막강하죠?
네.
파워가.
네.
일단 파워가 붙어야 돼요.
네.
큰 재물을 가지려면. 그런데 지금 연간이나 월주, 미월에 태어났잖아. 그렇죠?
네.
아, 또 시지에 오화 있고 임목안에 불 있고 하다 보니까 쇠가 열기에 조금 부담을 갖지 않겠느냐.
네.
네.
그런데 시간에 봤더니 임수라는 큰 물이 떠 있는데 이 담금질이 되는 거죠?
네,
담금질이.
네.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시상, 식신, 일위격으로 놨다는 얘기죠?
네.
아, 예. 자, 또. 자, 이 사주를 보면은 이제 흐름을 한번 볼까요, 우리가?
네.
저기 연간에 이제 병화라는 병화가 큰 불이 진토를 화생토하죠.
네.
아, 월간의 을목은 병화한테 목생화를 비슷하고, 걔네가 이제 미토랑 진토한테 화생토를 스무스하게 화생토를 빼버린 거죠.
네, 목생화를 네. 네.
그렇죠?
네.
빼버린 걸 토생금을 받았다는 얘기야.
네.
그렇죠?
네.
그런데 이제 이거 너무 부담이 되는 거야.
너무 마른 땅에다가 불에다가 저 임목도 지금 목생화가 가능하거든요.
네.
네네.
네.
요 상태에서. 그랬는데 지금 경금이 멋지게 금생수를 빼버린 거죠. 임수한테.
네.
네.
아, 제가 누누이 말씀드려요. 저는 아까 그걸 딱 쳐다봤거든요. 왜? 일입격을 놨는데 여러분들 있죠? 현대에서는 그 뭐라고요, 비승 씨?
식상.
식상?
네.
<laughs> 지금 비승님이 그러셨어요. 현대에서는 재물을 재성으로 보면 안 돼요.
식상으로
그걸로 그런 재성은 이제 그 작은 재물. 식상은 큰 재물이야.
네.
그래서 큰 손들 보면 식상이 발달돼 있는데 그 중에서도 특히 식신이야.
네.
식신. 그게 또 이리로 격을 놓은 거야, 시간에. 그쵸?
네.
그래가지고서 비승님이 눈치를 딱 채고서 식상 이렇게 하신 거죠? 네. 그래서 요 사주는 흐름이 순통이 되면서 임수라는 용신격.
신격.
네.
무슨 용신격?
1위 시상 식신 1위격입니다.
시상.
아, 조후로도 써요.
조격.
네, 그렇죠.
기가 막힌 조후 역할을 하잖아.
네.
억부도 되겠네요, 스승님.
그렇죠? 아, 물론이죠.
네.
자, 임수를 억부, 조후, 통관,
네. 네. 통관.
통관.
네.
모두 쓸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분은 뭐 짱짱할 수밖에 없겠네. 이해되셨죠?
네.
네, 그래서 아, 요렇게 부자 사주들이 요렇게 여잔데도 불구하고 부자 사주가 있구나 라는 걸 말씀드린 거죠?
네.
네. 됐죠?
네.
네, 수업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